아플 때 자석 어디다 붙이면 돼? 그것만 말해. 그러시는 분들 계시죠? 그 심정, 네, 이해됩니다. 오죽하면 그러시겠어요. 그래서 마련했습니다. 아플 때 일단 자석 여기다 붙이세요. 오늘의 주제, 인트로 영상 보시고 시작합니다. 우리나라 단일 질환 사망률 일 위, 오분의 일 명씩 발병하고 이십분의 일 명의 생을 마감하게 하는 뇌졸중, 뇌경색, 오늘의 주제입니다. 치료 및 예방요법 함께 토론합니다. 물론 이 증상은요, 응급을 다투는 증상이기 때문에 이런 환자가 발생했을 땐 일단 일일구 부르는 거예요. 그러나 병의원에서 치료를 해도 뇌경색을 일으키는 원인은 제거하는 게 아니라 결국 그걸로 인해서 발생한 질환을 응급처치했을 뿐이에요. 대증요법이에요. 어쨌든. 그래서 다시 재발 가능성 많습니다. 그러니까 뇌경색을 앓았거나 또는 그 전조 증상이 있는 분들은 주목해서 봐주세요. 뇌경색 예방 및 치료를 위해 알아야 할 기본 상식. 죽상동맥경화증, 혈관의 가장 안쪽 막에 콜레스테롤 침착이 일어나고 혈관 내피세포의 증식이 일어나 혈관이 좁아지거나 막히게 되어 그 혈관이 말초로의 혈류장애를 일으키는 질환. 죽상경화증, 동맥혈관 내에 콜레스테롤을 함유한 죽과 같은 거품세포가 혈관벽에 침착되고 경화되어 혈관 내피세포가 증식되면 혈관벽이 좁아져 혈류장애를 일으키는 질환. 동맥경화증, 동맥경화증이란 주로 동맥의 중간막에 퇴행성 변화가 일어나서 섬유화가 진행이 되어 혈관의 탄성이 감소하게 되는 증상. 그런데요, 이거 아셔요? 이거 면역질환이에요. 면역질환이에요. 예를 들어서요, 수도 파이프가 오래됐어요. 워낙 낡아서 아니 틀면 녹물이 많이 나와. 처음 틀 땐. 그러면 그 안에 어딘가 녹슬어 있다는 얘기죠. 녹슬어 있는 부분은 거칠거칠하죠. 그래서 그것은 반드시 이물질이 침착이 되게 돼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혈관 내벽에 어떠한 조직이 상했어요. 그러면 혈액이 매끄럽게 통과하지 못하고 자꾸 걸려, 걸려. 특히 콜레스테롤이 침착이 돼요. 침착이 되었다가 그것이 오래되면 딱딱하게 굳는데 알고 보니까 이런 거예요. 혈관입니다. 그 내벽에 콜레스테롤이 쌓이기 시작했어. 그러면 이것이 플라그를 형성하거든요. 플라그. 그렇게 되면 딱딱하게 굳으니까 혈관이 좁아지잖아요. 우리 몸은 그것을 심각한 이상 반응으로 봅니다. 그래서 대식세포가 그것을 먹어치웁니다. 플라그를 먹어치워요. 그런데요, 대식세포도 먹었으니까 싸야 할 것 아닙니까? 배설을 해야죠. 그런데 대식세포는 그 콜레스테롤 덩어리들을 먹고 나서 똥을 싸는데 거품똥을 싸요. 그것을 가리켜 거품세포라고 합니다. 그런데요, 이 거품세포는 또 다른 면역체계가 회수해 가야 돼요. 회수를 해 가야 돼요. 그리고 혈관 내벽에 콜레스테롤이 침착이 안 되도록, 침착이 되면 대식세포가 가서 먹어치우기 전에 또 회수해 가는 시스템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 시스템이 문제가 발생하게 되면, 그러면 이것이 딱딱하게 굳는 죽상경화증이 되는 거예요. 이천사 년에 노벨 물리학상을 받은 이스라엘의 테크니온 대학의 석좌 교수, 우리나라에도 여러 번 내한했는데 아론 치카노베르 박사가 그때 논문이 뭐였냐면, 우리 몸에는 이러한 거품세포 등등이 발생하게 되면, 또 노후된 세포가 탈락하게 되면 그것을 청소하는 유비퀴틴 시스템이 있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그 유비퀴틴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을 안 하면 뇌혈관 질환 그리고 치매 등등이 발생하기도 해요. 그런데 거품세포는 그것을 회수하는 시스템은 작동을 하지 않으면 그 거품세포도 또 침착이 돼요. 시간이 지나면 굳어져요. 그것이 죽상경화증이라고 하고, 동맥경화증은 혈관 내에 피가 흐르는 공간, 그 피가 맞닿는 부분을 내피, 내막이라고 하면 그 혈관 바깥쪽에 있는 것을 외막, 즉 내막과 외막 중간세포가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염증이 생기거나 탄력을 잃거나 또는 여러 가지 조직이 파열되는 이상 증상이 발생하게 되면 그곳에 역시 면역 반응이 일어나다가 면역 반응이 제대로 물리쳤으면 다행인데, 아니 그게 제대로 이루어지질 않아. 그래서 혈관벽이 점점 두꺼워져.
그러면 좁히죠. 그러니까 죽상동맥경화증이란 죽상경화증과 동맥경화증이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나는 질환, 일단 그렇게 이해하고 계셔요. 그러면 중풍, 이제 중풍치료법 들어가는 겁니다. 채널 돌리면 손해. 아니 지금 뇌경색 전조 증상이 있다면서요. 우리 학교에 한 원로 회원께서 오래간만에 전화를 걸어오셔서 병원에 가니까 뇌혈전이 있다고 합니다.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우리는 통하는 바가 있으니까 네, 이러저러한 요법 바로 적용하세요. 그랬습니다. 중풍, 중이라는 말은 과녁에 명중했다 할 때의 그 중자예요. 그냥 가운데라는 뜻이 아니라 여기에서는 맞았다라는 뜻이에요. 즉 뇌라는 과녁에 풍이라는 사기가 명중했다. 이게 중풍이에요. 그래서 서의학자들이 와, 동의학이 갑이라고 유튜브 방송에 현우 선생이 수시로 말하는데 그거는 옳은 것 같아. 뇌졸중, 뇌경색을 동의학에서는 오래전에 아주 정확하게 표현했어. 그래서 이들도 스트로크라는 말을 씁니다. 뇌졸중 맞았다. 그래서 스트로크라는 말을 써요. 어쨌든 뇌경색 그리고 뇌졸중 무엇을 의미하는지 보십시다. 먼저 뇌경색이란 오늘의 주제예요. 이거 다 다루지 않습니다. 오늘은 뇌경색이만 하나는 거예요. 그런데 일단 기본적인 지식 알고 가야죠. 뇌경색은 혈전성 뇌경색 그리고 죽상동맥경화증, 이전 슬라이드에서 보신 것, 혈전성 뇌경색, 그것을 가리켜 허혈성 뇌졸중이라고 합니다. Ischemic stroke. Ischemic 허혈성이라는 말이에요. 그러면 뇌졸중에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 증상, 뇌일혈이 있어요. 죽상동맥경화증으로 인해 뇌동맥이 터져서 뇌 속에 출혈하는 병증, 그리고 두개강 내에 뇌조직에 혈액을 공급하는 혈관이 파열되어 혈액이 뇌조직으로 새어나가는 질병, 이것을 또 다른 뇌졸중의 원인. 그러니까 두 가지예요. 광의적으로 보면 어쨌든 혈관이 막혔다.
또 다른 케이스, 혈관이 터졌다. 혈관이 터졌다. 이건 오늘 다루지 않습니다. 오늘은 혈관이 막혔다. 그것으로 인한 중풍 치료 및 예방법. 치료는 일단 병의원 치료는 그것대로 받으시는 거예요. 그런데 원인 제거는 사암침으로. 아휴, 그러지 말고 빨리빨리 말해줘. 자석 어디다 붙이면 돼. 성질도 급하셔라. 아, 지금 채널 돌리면 손해. 아, 방법 나온다니까. 바로 나와요, 바로. 자동차 갖고 계시죠? 사람하고 자동차하고 어떤 게 더 복잡하고 정교합니까? 그렇죠. 사람이죠. 자동차 고장나면 정비소 가잖아요. 여러분 스스로 못 고치죠? 정비소 가야 돼요. 그런데 아니, 알 수 없는 원인, 때로는 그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정비를 했는데도 자꾸 고장이 나. 그건 한마디로 재수없어서 그렇죠. 하필이면 내 차가 천 대당 한 대꼴로 나온다는 그 차가 나한테 배당된 거야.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대부분 원인 나와요. 아니, 자동차 고장 나도 원인에 따라서 어떤 정비를 해야 되는지, 어떤 부품을 갈아야 되는지 등등이 다 드러나는데, 아니 뇌경색 일단 자석 어디다 붙여 그것만 말해 하면 답답하지요. 답답해요. 사암침으로 예방 및 치료하기 위해서는 알아야 돼요. 오늘은 기본적인 내용만 말씀드린다 그랬잖아요. 맥도 모르고 침통 흔든다 그럴 수는 없다. 바로 나갑니다. 치료법.